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한근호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과 함께 알짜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합니다. 준비되었나요? Let's go! 자, 물체에 작용하는 힘들에 대해서 힘의 합성에 의해 나타내는 하나의 힘을 우리는 알짜힘이라고 배웠죠. 물체의 가속도 크기는요, 알짜힘과 질량의 관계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뉴턴의 제2법칙이자 가속도 법칙이라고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뉴턴의 제3법칙인 작용과 반작용 법칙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자, 힘은 항상 두 물체 사이에 상호작용하면서요, 물체 A가 물체 B에게 힘을 작용하면 그에 대한 반작용으로 물체 B가 물체 A에게 같은 크기의 힘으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각각의 두 힘은요, 항상 쌍으로 작용하는 힘이고요. 이것을 바로 뉴턴의 제3법칙인 작용과 반작용 법칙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죠. 작용하는 힘과 반작용하는 힘은 같은 물체에게 작용하는 힘이 아니에요. 서로 다른 물체에게 작용하는 힘이기 때문에 두 힘은 합성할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작용과 반작용에 의한 두 힘은 절대 힘의 합성 관계가 될 수 없다는 부분 꼭 숙지하셔야 합니다. 자, 그림으로 다시 이해해 보도록 합니다. 위의 그림은요, 두 힘이 같은 물체에게 작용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같은 물체에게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두 힘은 서로 힘의 합성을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아래 그림은 두 힘이 서로 다른 물체에게 작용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의 합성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만화 같은 그림까지 준비했습니다. 작용과 반작용 법칙에 대한 이해를 위해 노력하고 있죠. 액션이 있으면 그에 따른 리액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작용과 반작용 법칙이 성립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액션과 리액션은 항상 쌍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자, 타이어가 바닥을 밀죠. 그러면 바닥이 동시에 타이어를 밀어주는 이렇게 액션, 작용과 반작용이 동시에 일어납니다. 자, 로켓가 가스를 밀면 가스도 로켓을 동시에 밀고, 자, 다시 내가 스프링을 당기면 스프링도 나를 당기고, 자, 지구가 돌을 당기면 돌도 지구를 당긴다. 이것은 바로 작용과 반작용 법칙을 보여주는 그림인 겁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서 이해가 되시나요? 자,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액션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제게 리액션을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꼭 부탁드려요. 자, 이번 그림은요, 작용과 반작용 법칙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합니다. 자, 먼저 지구가 책을 잡아당기고 있죠. 이것을 우리는 중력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반작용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 자, 책이 지구를 당기는 힘이다. 이것이 바로 반작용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책상이 책을 밀어 올리는 힘도 나타나 있군요. 자, 그럼 이것에 대한 반작용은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책이 누구를? 책상을 누르는 힘이 바로 작용과 반작용이 되겠죠. 따라서 주어진 이 그림상에서는 F2와 F3가 곧 무슨 법칙이다? 작용과 반작용 법칙에 관계에 있는 힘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자, A와 B가 등장하죠. A의 질량은 60kg이고 B의 질량은 30kg인 것이 지금 나와 있어요. A가 B를 당기면 동시에 B도 A를 당기게 되죠. 무슨 법칙? 작용과 반작용 법칙입니다. 이때 힘의 크기는요, 항상 서로 같아요. 그리고 방향은 꼭 반대가 되겠죠. A와 B의 가속도의 방향도 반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가속도의 크기는 힘과 질량의 관계를 이용하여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가속도의 크기는 바로 A가 B의 2분의 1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서로 줄을 당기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짜잔!
A와 B가 이번에는 우주로 장소를 옮겨보았습니다. 우주복을 입고 작용과 반작용 실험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아마도 A와 B는 열정적으로 다투었을 겁니다. 끝장을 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것 같아요. 영원한 이별을 작심한 듯이 결국 둘은 밀었죠. 작용과 반작용에 의해서 그들은 질량에 의해 서로 다른 가속도 크기로 운동 상태가 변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관성에 의해서 영원히 운동 상태가 변하지 않는 외로운 우주여행을 떠나게 되는 거죠. 이 그림 하나로 뉴턴의 운동 법칙을 모두 표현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작용과 반작용에 대해서 배웠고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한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